안녕하세요. 네, 오늘 키아프 2일차 또 조이 갤러리 와서 우리 조나라 작가님 작품 보고 또 인터뷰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작품이 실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특이합니다. 어떤 작품인가요, 작가님?
네, 이번 아트페어에 나온 작업은 남녀 시리즈이고요. 실로 작업을 해서 뒤에 실흔적으로 남녀의 감정 희로애락들을 흔적으로 표현을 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가 남녀 간의 어떤 이 어떤 성행위 하는 거나 어떤 이런 장면의 모습들 그 이면에 서로의 관계성에 대해서 쌓여있는 것들이 실처럼 엉켜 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관계성 보이는 것 뒷면에 다른 모습들이 있다는 걸 표현해 주신 건가요?
네, 이 야한 형상 이면에 우리들이 그 연애에서 보여지는 희로애락, 슬픔, 기쁨 등등을 제가 실 레이어로 한번 시각적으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와, 지금 이렇게 영상으로 볼 때는 좀 뚜렷이 잘 보이는데요. 실물로 보면은 이게 뭐지? 라고 약간 좀 모호할 수 있는데 이 작품을 뒷면으로 보시잖아요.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이 작품처럼 굉장히 사실적으로 그림 표현이 됩니다. 와, 정말 이게 한 작품을 앞뒷면으로 볼 수 있다는 것도 신기하긴 한데 이 표현의 작품의 느낌이 이렇게 다를 수 있는 것도 굉장히 어떤 이렇게 발생을 하셨어요?
네.
어떻게?
어디서부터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짧게 얘기하면 저희는 단면만 보고 살잖아요. 근데 이 이면에 두 명의 어떤 레이어들을, 각자의 레이어들을 저는 저만의 방법으로 표현을 해서 각자 관람을 했을 때는 각자의 연애를 떠오르고 감정을 떠오르는 게끔 하고 싶어서 그거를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실이라는 게 꾸며지는 것 뒷면에 흔적이 남잖아요. 그걸로 직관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을 택하다 보니 이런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좀 약간 여러분들 말씀이죠. 이렇게 한 작품 하는데 표현하는데 얼마나 걸립니까?
작업마다 조금 다른데 이 작업은 2, 3개월 정도 하루 종일, 하루에 하루 종일 해서.
네.
네.
하루 종일 해서 2, 3개월이요?
네, 네, 네.
와.
아직은 네.
네. 그러니까 실제로 보시면요, 이게 한 땀 한 땀 다 뜨기, 바늘로 떠가지고 실이 다 엉켜있는 모습들이 굉장히 묘한 감정을 줍니다.
네.
아, 정말 대단합니다.
네.
네. 하여튼 작가님, 멋진 작품 오랜 세월 동안 공들여갖고 전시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많은 분들에게 소개돼가지고 많은 분들이 또 작가님 작품 보면서 많은 힐링과 영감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같이 한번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네. 수줍음이 많으셔갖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